뭐야?
응. 깜짝이야
와, 저기. 오씨. 못 잡을 뻔.
대박.
대포 못 먹게 한다 이거. 저 무조건 스택 못 쌓게 한다 이거. 야! 그렇지. <laughs> 이거 뭘 할 수 있는데 어?
어,
보러는 가야 되는데
보라쟁이 새끼 저거. 어, 시간이 안 맞네.
그냥 말로만.
어 잠만.
먼저 융합까지 맞추면 돼.
좋다. 와, 딜이 생각보다 약하네? 뭐임? 아...
학살 중은 동기야.
상대 정글이 왔어.
동기야 학살 중은 동기야 학살 중은 동, 동기야.
상대 정글이 왔어. 이 씨발 왜 나만 공감 안 해주는데? 어? 씨발, 어? 이 씨발 시키야.
아, 동기 준석이한테는 바로 패드립 안 박네.
나 너 빼곤 안 박아.
난 동기한테 잘해줘.
나도 잘해줘.
지
어, 그래?
야, 그라가스 탑 갈 것 같음.
오면 죽으면 돼.
죽을.
그래놓고서는 정글 차이 외치면은 안 되는 거 아니야?
아, 도움.
정글 누군데, 정글 누군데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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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잡나?
오, 오, 오!
미니언 컷! 그렇지! <laughs>
야, 미쳤다. 이건 탑 차이지.
피해자 벌었다 뭐 이런 거냐?
쉽다. 이게 나야. <laughs> 상대 뭐 했다고? 학살 중입니다? 따면 되잖아. 뭐 어쩔 건데.
안 튀어 먹어?
난 키워서 먹어.